아니, 이럴 수가! 내가 화장실 다녀온 사이에 오공이 녀석 모두 맞춰버리다니. 아, 아, <laughs> 참을 수 없이 화가 난다! 이번에는 반드시 방해해주고 말 테다.
이야, 게임 마왕! 항상 먼저 와서 기다리다니 부지런한데? 지난번엔 어디로 혼자 도망갔다 오셨나?
뭐, 도망? 도망간 게 아니라 배가 아파서 화장실 다녀온 거거든. 으, 저런 얄미운 오공이 녀석. 이번에는 반드시 통과시켜주지 않을 것이야.
통과시켜주지 않겠다! 지난번에도 그러다 나한테 졌잖아. 약 오르지롱! <laughs>
으, 참을 수 없다. 그럼 지금 바로 문제를 내어주마. 자, 여기 보이는 한자문에는 총 일곱 가지의 한자가 필요하지. 그림을 보고 들어갈 한자들을 모두 맞춰야 문이 열린다는 것이다. <laughs> 어때? 너무 어렵지? 문제를 보니 막 도망가고 싶지?
응, 전혀. 난 얼마든지 준비돼 있으니까 빨리 문제를 내보라고. 음, 이건 해잖아. 해 그림에 들어가야 할 한자라. 아, 알겠다! 해를 뜻하는 한자는 바로 날일이야. 정답입니다. 날, 일.
어, 날일자를 맞추다니! <laughs> 하지만 아직 많이 남았지. 다음 한자는 못 맞출 것이다.
음, 이번엔 달이잖아. 달 그림에 맞는 한자라면 바로 달, 월! 이번 한자는 달, 월자야. 정답입니다. 달, 월.
어? 아니, 문제를 이렇게 빨리 맞추다니! 오공이 녀석, 문제의 순서를 전부 외운 게 틀림없어. 그렇다면 더 이상 맞출 수 없게 문제의 순서를 모두 섞어버려야겠어. <laughs> 섞여라 섞여, 문제야 섞여라, 이야! <laughs> 오공이 더 이상 맞출 수 없을 것이다. <laughs>
이런 비겁한 녀석! 맨날 반칙만 쓰니까 애들이 싫어하지. 그래도 맞춰야 하니까 천천히 살펴보자.
음, 음, 물 그림이잖아. 물과 관련된 한자가 정답인가 본데. 아! 기억났다! 정답은 바로 물수! 정답입니다. 물수.
아니, 또 맞추다니! 어째 내가 있으니 저 녀석이 더 쉽게 맞추는 것 같잖아. 에이, 그럼 몰래 숨어 있어 볼까? 이봐, 나 대신 문제를 내라. 난 책상에 숨어야겠으니. 응.
알겠습니다. 문제입니다. 다음 한자문에 들어갈 한자를 맞춰주세요. <laughs> 저 녀석 도망쳐버렸네. 아주 웃기는 녀석이라니까. 그건 그렇고 여기에 들어갈 한자는 대체 뭘까? 음, 불이 그려진 그림이라. 어? 떠올랐다! 숨겨진 한자는 불화야! 정답입니다. 불화. 음, 나무 그림이 그려진 한자라? 여기에 맞는 한자라면 나무목! 이 한자가 바로 정답이야! 정답입니다. 나무목. 어라? 이건 비싼 금덩이잖아. 금덩이가 그려져 있다니. 여기에 맞는 한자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래! 세금! 금을 뜻하는 한자는 바로 세금이야! 정답입니다. 세금.
으아, 내가 숨어 있어도 다 맞추잖아. 오공이 녀석 몰래 한자들을 그려놨나? 아유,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야? 진짜. 이봐, 마지막 문제야. 나 대신 힘을 좀 내봐. 제발 틀려라. 제발 틀려라, 제발.
음, 이건 흙 같은데? 흙 그림이 있고 여기에 들어갈 한자를 생각해보면 마지막 한자는 바로 흙토! 정답입니다. 흙토. 축하합니다. 정답을 모두 맞추셨으므로 다음 게임 스테이지로 가는 한자문이 열립니다. 야호! 다음에는 어떤 세상이 기다릴까? 신난다 정말! <laughs> 룰루랄라 룰루랄라.
아, 이번에도 막지 못하다니! 하지만 이 게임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. 기다려라, 오공! 오공!